자, 봐봐. 지금도 탁 했잖아요. 그러면 바로 빡 걸어야 되는데 한참 넘어와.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주도권 다시 주는 거잖아. 자, 쭉, 그렇지. 그죠? 내가 리시브를 했어요. 근데 상대방이 공격을 안 했어. 그러면 4구에서는 다리가 됐든 뭐 팔이 됐든 힘을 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주도권을 딱 잡아오지. 그렇죠? 그렇지. 더 잡아서. 자, 더 잡아서. 그렇지. 더 준비. 더 준비. 쭉. 그렇지. 봐. 왜 미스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리시브 했잖아. 그러면 공이 잘 들어갈 수 있게 탁, 탁 이게 아니라 탁, 그냥 때려요. 다시 해볼까요? 자, 다리 한번 움직여봐요. 그렇게 안 친다니까. 시합 때도 그냥 이렇게 쳐. 이렇게 하잖아? 그냥 때려. 공이 잘 넘어갈 수 있게 이렇게 공을 감싸주란 말이에요. 자, 그래, 그렇게 감아주란 말이에요. 진짜. 자, 자, 축, 이제 봐. 자, 미리 앉지 말고 더 당겨. 먼저. 자, 축, 그렇지. 세게 빡. 자, 준비, 자. 딱, 그렇지. 탁, 그렇지. 자. 그렇지. 그러니까 항상 한번 치잖아? 그러면 내가 이 친 동작이 다음 동작에 이어지면 안 돼. 했으면 딱 깨야죠. 그래야 그 다음 공 세션 나는 이렇게 하잖아? 그럼 그대로 또 쳐요. 그러면 그 공이 앞에 친 공이랑 두 번째 친 공이랑 각이 맞을까요? 안 맞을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한번 움직여야지. 그죠? 자, 자, 그치. 그치? 봐봐. 이렇게 하고 그냥 쳐. 이렇게 하고 준비 탁 이렇게 만들어야지. 자, 다시. 자, 만들어요. 이렇게 막 더 내려가야지. 자, 오른발. 그치. 또. 딱 밀지 말고 당겨야죠. 공을 강하게 치려면 앞으로 미는 게 아니고 준비를 해, 준비를. 그렇지. 그게 준비를 하란 말이야, 준비를. 탁, 그렇지. 또, 자, 자, 그렇지. 또, 빨라야지, 빨라야지, 빨라야지. 임팩트가 빨라야지. 그러니까 탁구를 이렇게 되게 많이 쳐요. 이렇게, 이렇게. 팍, 팍. 그렇지. 이렇게 쳐야지. 자, 팍.
그렇지. 이렇게 다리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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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차곡 움직이란 말이야. 그렇죠. 딱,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딱, 그렇지, 그렇지. 자, 움직여. 자, 움직여. 한 번에 가지 말고, 자. 됐어요. 또. 쭉, 그렇지. 또. 탁, 그렇지.
아, 이거 빼고 쳐야 돼요.
탁, 착, 이제 자. 착, 그렇지. 축, 그렇지. 나이스. 축, 이렇게 약해, 약해. 더, 더. 쭉 끌어와서 딱 당겨와서, 그렇죠. 세게 치려면 중심을 더 아래로 끌어야지, 더. 이렇게 돼야지, 그렇지. 자. 그렇지. 내가 공을 이렇게 밀잖아요? 그러면 16강까지밖에 못 가요. 알겠죠? 뚫어야 돼, 쳐서. 이제 공을 이렇게 쳐서 뚫어내야 돼. 자, 자. 그렇지. 더, 더, 더 잡아야지, 더. 자, 그렇지. 더 넘어가지 않게. 자, 빡. 그렇지, 그렇지. 또. 그렇지. 더. 자, 중심 이동. 그렇지. 또. 그렇지. 쭉, 그렇지. 계속 드라이브 이것만 할 거야? 그치? 이것만 할 거야? 쭉, 그렇지, 더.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지. 더, 더. 오른발 힘 모아서. 그렇지. 자, 힘 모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돌아서서 걸어봐자. 자, 힘 모아서 돌아서서. 이렇게 이걸 해야죠, 드라이브를. 그렇죠? 이렇게 안 들어가면은 못 이긴다고, 상대방한테. 자, 또 준비. 탁 치고, 탁 치고. 그렇지. 탁 치고, 탁 치고. 이거는 탁구를 과감하게 치는 게 아니라 내가 탁구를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쳐야 돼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거는 나보다 하수들한테밖에 안 통해. 자, 착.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그러려면 아까도 얘기했던 대로 한 번 더 움직이고, 하고 미리 움직이고, 그렇죠? 하고 힘을 자꾸 빼놓고. 그죠? 자, 힘 빼고, 쭉. 그렇지.
축. 그렇지. 좋아요. 축. 오케이.
와, 쳤다.
다시 하나 더. 자. 하나, 둘. 자, 그러니까 이제 연습을 할 때, 그죠? 연습을 할 때, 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부분이 그런 거야. 공을 잘 칠 수 있게 탁 준비 동작을 빨리 하는 거야. 그래야 공을 세게 칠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넘기는 것들은 이제 그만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뭔가 나도 강한 게 있고 뭔가 펀치가 있어야 상대방을 KO시키죠. 그죠? 연결은 이미 잘하잖아요. 자꾸 그런 방향으로 연습을 하란 말이에요. 그죠?